오 번 코트 십이 번 경기 윤여준, 최준희, 추정국, 안동주 십이 번 게임 진행하겠습니다. 십오 번 코트 윤여준, 최준희, 추정국, 안동주 십오 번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 번 코트 콕 좀 주세요. 오 번 코트 콕. 십오 번 코트 십이 번 경기 진행하겠습니다.
십이 번이야. 십사 번이고.
자, 장원희 대표님 진행석으로 좀 와주세요.
결승전.
십오 번 코트 윤여준, 최준희님. 십오 번 코트 윤여준, 최준희님 출전 바랍니다.
자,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본선 경기는 이십일 점 경기로 진행하며 패자팀에서 심판을 볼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본선 경기 패자팀에서 다음 경기 심판 볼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.
십오 번 코트 열두 번째 경기 삼십 디 사 조 태콘 윤여준 최준희님 사 번 코트로 와주세요.
택시 저번에 받았던 라켓 그기라. 아, 이거 괜찮네, 느낌. 테니스. 아, 얘는 가볍네. 어, 헤드앱인데 무게 자체가 가볍네.
십사 번 코트 삼십 디 삼 조 훈민턴 배혜용 침산 강무건님 출전 바랍니다. 원래 해 그래. 십사 번 코트 열두 번째 경기 훈민턴 배혜용 침산 강무건님 출전 바랍니다. 십사 번 코트 심판분. 십사 번 코트 열한 번째 경기 하시고 우승하신 승리하신 심판분 심판부로 오셔야 됩니다.
우연으로 밀리네.
십오 번 코트 태콜 윤여준 최준희님. 오 분 안에 안 주시면 기권 처리하겠습니다.
아, 팔 번 코트 십이 번 경기 혼 사십 디 사 강 정영종, 김혜수, 한준범, 장윤아 팔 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정영종, 김혜수, 한준범, 장윤아 팔 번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십삼 번 코트 여 사십오 씨 이 조 월배 달서 스포츠 곽경은, 김은미, 사철, 고연희, 양은환이 출전 바랍니다. 십삼 번 코트 여복 사십오 씨 월배 곽경은, 김은미, 사철, 고연희, 양은환이 출전 바랍니다.
팔 번 코트 십이 번 경기 혼 사십 디 사 강 정영종, 김혜숙, 한준범, 장윤아 팔 번 코트로 속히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 점이 안 찍혀지네.
팔 번 코트 십이 번 경기 혼 사십 디 사 강 정영조 김혜숙 한준범 장윤아 팔 번 코트 속히 출전해주세요.
배혜용님 십사 번 코트로 와주세요. 배혜용님 십사 번 코트로 와주세요.
구 번 코트 십삼 번 경기 정
십삼 번 코트 경북 고영희 양은화님 십삼 번 코트로 와주세요.
아, 구 번 코트 십사 번 경기 먼저 진행하겠습니다. 구 번 코트 십사 번 경기 남 사십 디 김지성 한준범 김현준 김형철 십사 번 경기 먼저 진행하겠습니다.
아, 나 너무 시원한 줄 알았다.
구 번 코트 남 사십 디 김지성 한준범 대구 김현준 김형철.
십오 번 코트 탱폴 윤여준 최준희님, 윤여준 최준희님 십오 번 코트로 와주세요.
기권 처리하겠습니다.
칠 번 코트 십사 번 경기 오태 이정식 김희태 유성 정래훈 김창진 칠 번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정식 김희태 정래훈 김창진 칠 번 코트로 출전해 주세요. 사 번 코트 십삼 번 경기 대구 강무건 김혜원 대구 배혜영 권미애 사 번 코트에서 혼합복식 먼저 진행하겠습니다. 강무건 김혜원 배혜영 권미애 사 번 코트에서 혼복 먼저 진행하겠습니다.
칠 코트 십삼 번 오태 이정식 김일태 유성클럽 정대훈 한빛클럽 김창진 칠 번 코트로 출전하세요. 오 분 내에 출전 안 하면 기권패합니다.
아, 십사 번 코트 십 번 경기 남복을 혼합복식에 겹치는 관계로 혼합복식 먼저 진행하고 남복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배혜영 강무건조 혼합복식 먼저 진행하고 남복을 진행하겠습니다.
사십오 씨 이 조 월배 박경훈
육 번 코트 남, 혼
달서스포츠 김은미 사철 고현희 아닌당 양나.
육 번 코트 혼 삼십 에이 결승.
홈팀 십에이 결승 육 번 코트 십삼 번 경기.
권투 사철 고.